트로트 무대 위에서 놓치기 쉬운 한 장면, 숫자 뒤에 숨은 진짜 이야기, 그리고 지금 가장 뜨거운 이슈만 전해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더 깊이 있는 트로트 뉴스를 만듭니다. 그럼 지금 가장 뜨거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그날 스튜디오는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 조명은 평소처럼 밝았고 카메라는 여느 때처럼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지만 정작 무대 위에 흐르던 공기는 전혀 다른 차원에 머물러 있었다. 노래가 시작되기 직전 관객석에서는 기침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심사위원들 역시 펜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다. 마치 모두가 본능적으로 느낀 듯했다. 이 무대는 그냥 지나가지 않는다. 그리고 그 예감은 틀리지 않았다. 김태연이 선택한 곡은 화려하지 않았다. 빠른 리듬도 고음 폭발도 무대를 장악하는 테크닉쇼도 없었다. 그녀가 들고 나온 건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표된 이미 수많은 가수들이 불러온 트로트의 고전이었다. 님 찾아가는 길, 이 곡은 쉽지 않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너무 쉬워 보여서 더 위험한 노래다. 멜로디는 단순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삶의 무게를 요구한다. 이별, 상실, 되돌릴 수 없는 시간. 그것을 과장 없이, 그러나 비워서도 안 되는 상태로 불러야 한다. 그래서 이 노래는 경험 많은 중견 가수들조차 선뜻 선택하지 않는다. 그런데 아직 인생의 긴 굴곡을 겪었다고 말하기 어려운 젊은 참가자 김태연이 이 곡을 들고 무대에 섰다. 당시 김태연의 상황은 결코 여유롭지 않았다. 중간 순위는 육 위, 상위권이긴 했지만 이번 라운드에서 점수가 세 배로 반영되는 구조였다. 이 한 번의 선택이 한 시즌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자리. 보통 이런 순간 참가자들은 계산한다. 확실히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곡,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는 무대, 기술로 승부할 수 있는 선택. 그러나 김태연은 달랐다. 그녀는 가장 위험한 길을 택했다. 감정을 숨길 수 없는 노래, 실패하면 변명조차 어려운 곡. 이 선택은 단순한 선곡이 아니었다. 나는 기술보다 감정으로 증명하겠다 는 선언에 가까웠다. 노래는 조용히 시작됐다. 나밖에 몰랐던 그 사람. 첫 음절부터 김태연은 서두르지 않았다. 호흡을 길게 가져가며 마치 오래된 기억을 꺼내듯 한 글자씩 풀어냈다. 이때 관객은 깨닫는다. 이 무대는 부르는 무대가 아니라 꺼내는 무대라는 걸. 중간으로 갈수록 그녀는 고음을 향해 달려가지 않는다. 대신 감정을 쌓는다. 억누르고 멈추고 다시 흘린다. 어허야 무정한 사람. 이 한 구절에서 객석 곳곳에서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다. 그 감정은 슬픔이라기보다 공감에 가까운 통증이었다. 클라이맥스에서도 김태연은 과하지 않았다. 눈을 살짝 내리깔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순간 그 떨림은 안무가 아니라 긴장의 흔적이었다. 노래가 끝났을 때 무대 위에는 음악보다 먼저 그녀의 숨소리가 남았다. 거칠게 오르내리는 어깨, 붉어진 눈가, 떨리는 입술. 이 장면은 연출이 아니었다.
누구도 이렇게까지 자기 자신을 노출시키며 연기할 수는 없다. 침묵이 흐른 뒤 심사위원석에서 말이 흘러나왔다. 어떻게 이런 노래를 하죠? 정말 대견합니다. 칭찬은 기술보다 전달력과 용기에 집중됐다. 원곡자이자 트로트의 깊이를 누구보다 잘 아는 가수 진성의 이름이 언급되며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도 나왔다. 결과는 사백오십 점 만점에 사백이십사 점. 그날 라운드 최고점이었다. 이 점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이 선택이 옳았다는 집단적 인정이었다. 방송 직후 온라인은 빠르게 반응했다. 노래 듣다가 엄마 생각나서 울었다. 기교는 없는데 이상하게 못 잊겠다. 이 무대 때문에 이 프로그램 본다. 특히 많이 보인 말은 이것이었다. 흉내가 아니다. 시청자들은 김태연의 무대에서 누군가를 따라한 느낌이 아니라 자기 색깔로 해석한 흔적을 봤다. 노래가 끝난 뒤 입술이 떨리는 장면에 대해 그 긴장이 느껴져서 더 울컥했다는 반응도 이어졌다. 진성의 난님 찾아가는 길이 삶을 지나온 사람의 이야기라면 김태연의 버전은 듣는 사람의 기억을 불러내는 노래였다. 원곡이 과거를 말한다면 그녀의 무대는 각자의 과거를 떠올리게 했다. 어느 쪽이 더 낫다고 말할 수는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노래는 김태연의 세대에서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이다. 이 무대 이후 김태연은 단순한 상위권 후보가 아니게 됐다. 그녀는 이야기가 있는 참가자가 됐다. 사람들은 노래를 평가하는 대신 그녀의 선택을 이야기했고 무대를 보는 대신 그 감정을 공유했다. 이것이 바로 가왕 레이스에서 가장 위험하고 강력한 무기다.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은 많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에 흔적을 남기는 가수는 드물다. 김태연의 이 무대는 아직 결승도 최종 결과도 말하지 않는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다. 단 한 곡의 오래된 노래가 이 레이스의 기준을 바꿔놓았다. 이제 질문은 이것이다. 이 가왕은 가장 완벽한 가수인가? 아니면 가장 오래 남는 가수인가? 그 질문 앞에서 김태연의 이름은 더 이상 가볍게 지나갈 수 없게 됐다. 그날 이후 분위기는 분명히 달라졌다. 점수표가 공개된 순간보다 칭찬이 쏟아진 그 몇 분보다 오히려 방송이 끝난 뒤가 더 의미심장했다. 카메라가 꺼지고 스튜디오의 조명이 하나둘 내려간 뒤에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같은 질문이 반복됐다. 방금 그 무대 너무 많이 열어준 것 아니야. 이 말은 곧바로 편파나 밀어주기라는 단어로 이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분명했다. 누군가는 의도를 느꼈고 누군가는 방향을 읽었다. 그리고 그 방향의 중심에는 김태연이 있었다. 점수는 말하지 않지만 맥락은 말한다. 심사위원 점수는 언제나 숫자로 발표된다. 그러나 경연 프로그램에서 진짜 중요한 건 숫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숫자가 놓인 맥락이다.
이번 라운드에서 김태연이 받은 사백이십사 점은 단순히 높은 점수가 아니었다. 같은 무대에선 다른 참가자들 역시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지지 않았다. 고음은 안정적이었고 호흡은 정교했으며 무대 매너도 충분히 훈련된 흔적을 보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태연의 점수는 그들과 명확한 간극을 만들었다. 이 지점에서 업계 관계자들은 하나의 공통된 해석을 내놓는다. 기술 점수라기보다 방향성 점수에 가깝다. 즉, 이 무대가 지금 이 프로그램에 필요하다는 판단. 그리고 그 판단이 숫자로 표현됐다는 것이다. 심사평의 단어들이 바뀌었다. 더 흥미로운 변화는 심사위원들의 말에서 나타났다. 이전 라운드까지 김태연에게 따라붙던 표현은 주로 이런 종류였다. 잘한다, 안정적이다, 기본기가 좋다. 그러나 이 무대 이후 심사평의 어휘가 달라졌다. 용기, 선택, 이야기, 기억에 남는다. 이 단어들은 기술평가에서 잘 사용되지 않는다. 오히려 서사 중심 인물에게 쓰이는 언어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이 언어가 등장하는 순간은 단 하나다. 제작진과 심사위원이 그 참가자를 결승까지 끌고 갈 인물로 인식하기 시작했을 때 초록불은 말이 아니라 침묵으로 켜진다. 흥미로운 점은 심사위원 누구도 김태연을 노골적으로 밀어 올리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우승 후보입니다. 가왕감입니다. 이런 직설적인 표현은 없었다. 대신 그들은 비교를 멈췄다. 다른 참가자들에겐 늘 따라 붙던 말이 있다. 누구와 비교하면 전 라운드보다. 이 가수와의 차이는. 그러나 김태연의 무대에서는 그 비교가 사라졌다. 심사위원들은 그녀를 상대평가의 영역에서 꺼내 단독으로 놓았다. 이것이 바로 경연 프로그램에서 가장 강력한 신호다. 제작진의 편집은 더욱 분명했다. 방송 편집 역시 이 흐름을 숨기지 않았다. 김태연의 무대는 불필요한 컷 분할이 없었다. 리액션 컷도 과하지 않았다. 대신 노래가 끝난 뒤의 침묵을 의도적으로 길게 가져갔다. 이는 매우 드문 선택이다. 보통은 박수, 환호, 감탄을 빠르게 편집해 감정을 증폭시킨다. 하지만 이 무대에서는 아무 소리도 없는 몇 초가 그대로 사용됐다. 관계자들은 이 장면을 이렇게 해석한다. 감정을 조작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죠. 시청자가 스스로 느끼게 하겠다는, 즉 이 무대에 대한 자신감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편집이다. 과잉 보호가 아닌 노출의 선택. 일각에서는 어린 참가자를 너무 띄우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김태연은 보호받지 않았다. 오히려 더 많이 노출됐다. 카메라는 그녀의 떨림을 숨기지 않았고 숨 고르는 장면을 그대로 담았으며 완벽하지 않은 순간까지 내보냈다. 이것은 보호가 아니라 신뢰의 방식이다. 프로그램이 이 참가자는 견딜 수 있다 고 판단했을 때만 가능한 연출이다. 팬덤의 반응, 그리고 심사위원의 계산이 무대 이후 온라인 투표 흐름에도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다.
단기간에 김태연 관련 게시글의 생성 속도가 이전 대비 약 두 배 이상 증가했고 응원 메시지의 톤 역시 달라졌다. 잘하니까 응원한다 에서 끝까지 가게 해야 한다 로. 이 변화는 심사위원과 제작진이 가장 예민하게 보는 지점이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가왕은 심사위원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청자가 완성한다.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은 분명히 김태연 쪽으로 기울고 있다. 그래서 초록불은 켜졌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심사위원들은 공식적으로 어떤 신호도 보내지 않았다. 그러나 경연 프로그램에서 가장 분명한 신호는 항상 공식 발표가 아니다. 비교하지 않게 되는 순간, 서사 언어가 등장하는 순간, 편집이 조용해지는 순간, 점수가 설명이 아니라 선언이 되는 순간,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나타났다면 그건 사실상 초록불에 가까운 노란불이다. 완전한 보장은 아니지만 뒤로 물러서라는 신호도 아니다. 마지막 질문은 이제 심사위원이 아닌 시청자에게 김태연은 아직 가왕이 아니다. 결과는 여전히 열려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그녀는 이제 이 경연의 중심 질문이 됐다는 것이다. 가왕이란 무엇인가? 기술의 정점인가? 기억의 시작인가? 심사위원들은 판단을 멈추고 그 질문을 시청자에게 넘겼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다. 이 흐름이 결승선까지 이어질 것인가? 그 답은 다음 무대가 아니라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시청과 관심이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깊이 있는 트로트 뉴스와 분석으로 이어집니다. 앞으로도 놓치기 쉬운 장면, 숫자 뒤에 숨은 맥락, 그리고 무대 밖 이야기까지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방송 장면, 공개된 자료, 시청자 반응을 바탕으로 한 해석과 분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부 표현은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이며 사실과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특정 인물이나 단체를 비방하거나 왜곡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항상 사실에 근거한 콘텐츠 제작을 지향하며 잘못된 정보가 확인될 경우 즉시 수정 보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롯핫뉴스 삼백오십칠이었습니다.